여러분 안녕! 꿈나라에서 온 솔비예요. 오늘은 솔비가 스티커를 뜯어볼 거예요. 그럼 let's go! 일단 이거를 이쪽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쪽은 뒤에부터 자동으로 열려가지고 돼 있어요. 이거를 좀 이렇게 꺼내야 될 것 같아요. 깔끔하게 꺼내주고 뚜껑을 열어볼게요. 어떤 많은 스티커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자, 제가 뜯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뜯으니까 오, 스티커가 나왔어요. 이렇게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생긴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가 있고요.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북 같아요. 스티커북 아닌가? 영어로 된 책이 있어요. Oh my god. 저 영어 못 읽어요. 아닌가? 살짝은 알 수 있긴 한데. 우와, 오, 이거 색칠북이에요. 색칠북. 오, 혹시 이것도 색칠북인가? 제가 아까 읽었던 것도? 색칠북이었던가요? 아, 이건 책이고, 책이었어요. 이건 책이었고요. 이거는 이제 색칠북. 그 다음에는 이거는 미로찾기. 미로찾기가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는 조금 뭐 사진 그런 거를 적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색칠북. 색칠북도 있고, 이렇게 꾸미는 것도 있어요. 혹시 이 스티커로 꾸미는 거 아닐까요? 맞네. 이쪽에 이렇게 몇 페이지라고 다 써 있어요. 아, 그렇구나. 와, 이거는 누가 선물해 준 거예요. 아, 스티커, 그냥 스티커가 아니었어요. 그냥 이쪽 공책에다가 붙이는 거였어요. 오. 아, 이 스티커도 하는 건가 봐요. 어떡해. 아, 이 스티커들은 그냥 제가 마음대로 붙이는 것 같고요. 그래요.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